안면도 샛별해변 아리까리 캠핑을 시작합니다. 엄마표 묵은지로 아리가 준비한 쪽갈비 김치찜. 아리가 직접 담근 장아찌들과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. 아리표 쪽갈비 김치찜 완성! 김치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안녕. 어, 남자네.
아 신나, 아 신나, 아 신나, 아 좋아, 아 좋아, 아 좋아. 아리가 직접 썰어 말린 각종 채소들과 한 땀 한 땀 깨어 만든 오뎅꼬지. 오줌 캠핑에 소주 안주로 딱입니다. 아리가 한 땀 한 땀 장인정신으로 만든 오뎅꼬치를 넣으면 오뎅탕 완성! 먹깨비 까리의 먹방타임! 한 입에 쏙! 물 빠진 바다의 아침, 노동의 흔적들. 아침을 먹고 있는데 갈리기가 찾아왔어요.
기다려. 기다려.
와, 갈리기 엄청 똑똑합니다.
먹어. 먹어.
앉아, 기다려, 먹어를 할 줄 아네요.
자기가 나타나.
사람이고 동물이고 배가 부르면 잠이 오는 건 매한가지인가 봅니다. 옆에서 꾸벅꾸벅 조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
자기 불렀던 그거랑
바다 낚시가 처음인 까리에게 아리가 낚시를 알려주었습니다.
와, 대박. 움직여봐.
도망가니까. 잡아봐.
나 물리는 거 아니야?
아니, 안 물어. 가운데 입 쪽으로, 입 쪽으로. 응.
자, 네, 가자. 아, 아파. 자꾸.
개와 사투를 벌인 까리의 손은 난도질을 당했습니다. 푸짐한 바지락탕이 소주를 기다립니다. 시식! 와.
아. 우와.
와, 소리 끝내줘.
소리 들려?
응.
바지락을 다 먹고 남은 게를 바지락탕에 투하합니다.
자기야, 간 봐봐.
국물이 정말 미쳤습니다.
아, 자기야. 술이 맛있는데 술이 깨면 어떡하니?